성도 여러분들 반갑습니다. 다 평안하시죠? 정성 모아서 하나님 앞 예배하도록 하겠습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을 용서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용서하여 주시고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아멘. 이 시간에는 함께 찬양하시죠.
내 영이 주를 찬양합니다. 내 영이 주를 찬양합니다. 내 영이 주를 찬양합니다. 내 영이 주를 찬양합니다. 기뻐하라 나의 영혼아, 감사하라. 손을 들고 송축하라. 주를 향해 외치라. 기뻐하라 나의 영혼아, 감사하라. 손을 들고 송축하라 나의 영혼아. 내 영이 주를 찬양합니다. 내 영이 주를 찬양합니다. 내 영이 주를 찬양합니다. 내 영이 주를 찬양합니다.
창세기 12장 2절과 3절 잘 아는 말씀이죠.
내가 너로 큰 민족을 이루고 네게 복을 주어 네 이름을 창대하게 하리니 너는 복이 될지라.
너를 축복하는 자에게는 내가 복을 내리고 너를 저주하는 자에게는 내가 저주하리니 땅의 모든 족속이 너로 말미암아 복을 얻을 것이라 하신지라.
아멘. 서울에서 사역할 때 교회 기독 실업인회를 담당한 적이 있었습니다. 중견기업을 운영하는 집사님 한 분이 직장 예배를 드렸으면 좋겠다고 매달 한 번씩 자기 직장에 와서 예배를 인도해 달라고 부탁했습니다. 한 달에 한 번 전 직원이 한 곳에 모여 하나님께 예배 드리기를 원한다는 그 마음이 참 귀했습니다. 자신이 사업을 하는 중요한 목적 가운데 하나는 많은 사람들에게 전도하기 위한 것이라고도 했습니다. 회사가 제철 회사였는데 적지 않은 규모였습니다. 쇠를 녹이는 용광로가 3개나 있었습니다. 직원들은 줄잡아 2,000명이 넘었습니다. 밤이라고 용광로에 불을 끌 수 없지 않습니까? 24시간 3교대로 회사가 돌아가고 있었습니다. 첫날 회사를 방문했을 때 밤 근무를 마치고 퇴근한 팀과 아침 근무를 시작하는 두 개 팀이 강단에 모여 있었습니다. 1,000명이 훨씬 넘는 사람들이었습니다. 몇 달 예배를 드리면서 얼굴이 익은 직원들이 생겼습니다. 잠깐 사이에 대화를 나누면서 사실 자신들은 직장 예배 별로 원치 않는다는 말을 했습니다. 그 이유를 물었더니 자신들은 한 달에 한 번 예배를 위해서 1시간 반을 더 일해야 한다고 했습니다. 알고 보니 야간팀은 예배를 드리기 위해서 퇴근이 미루어졌습니다. 주간팀은 예배를 드리기 위해서 더 일찍 출근을 해야 했습니다. 사장 집사님은 자신 회사의 모든 직원들이 예수님을 믿도록 하기 위해서 일부러 직장 예배를 계획했는데 직원들은 예배를 통해서 은혜를 받고 믿음을 가지기보다 예배 때문에 더 일하고 불이익을 당한다고 생각하고 있었습니다. 예배를 마치고 회사 식당에서 아침 식사를 하면서 조심스럽게 이야기를 꺼냈습니다. 직장 예배가 사장 집사님이 기대하는 것과는 다른 방향으로 흘러가고 있습니다. 저 많은 직원들이 예배 때문에 퇴근이 늦어지고 출근을 당겨서 하고 있습니다. 이렇게 하면 예배를 통해서 얻는 유익보다 잃는 것이 더 많아질 것 같습니다.
예배를 통해서 직원들의 마음을 예수님 믿도록 하는 것이 집사님의 원래 목적이었다면 방법을 바꾸시는 것이 좋겠습니다. 사람들이 예배 때문에 근무 시간이 늘어나서 불이익당하고 느끼고 있으니까 예배를 짐으로 여기지 않도록, 예배 드리는 것이 오히려 이익이라고 생각하도록 만들어주면 좋겠습니다. 집사님이 한참 생각한 후 연락이 왔습니다. 충분하지는 않지만 예배 수당을 지급하도록 하겠다. 직원 수가 많지 않습니까? 상당한 비용이 더 들어가게 생겼습니다. 하지만 막 시작한 직장 예배를 직원들이 불평한다고 중단할 수 없지 않습니까? 전도하려는 원래 목적을 위해서 비용을 더 지출하기로 했습니다. 어떤 사람들은 원대한 꿈을 이야기합니다. 회사를 크게 만들어서 그 직원들을 많이 고용하고 다 예수 믿게 하겠다. 혹은 유능한 리더가 되어서 사람들을 다 예수 믿게 하겠다. 하지만 사람들에게 예수님을 알고 믿게 하는 것이 어거지로 되는 일이 아닙니다. 내 회사, 내 그룹에 속해 있으니까 내 말을 따라야지. 내가 예수 믿으라 하면 자기들이 교회 나가지 않고 배길 수가 있어? 이렇게 해서 전도할 수 있는 것이 아닙니다. 그 회사를 다니려면, 그 그룹에 속해 있으려면 지시나 명령을 어길 수 없으니까 예배 드리라 지시하면 예배에 참여할 것입니다. 하지만 마음에 반발이 생기고 오히려 마음은 믿음에서 더 멀어지게 될 것입니다. 믿음은 마음에서 시작되는 것입니다. 내 회사 직원들 혹은 나와 함께 일하는 사람들이 예수님을 알고 예수님을 믿게 하려면 그 사람들의 마음을 얻어야 합니다. 나도 예수님 믿어야 되겠다. 스스로 마음을 열게 할 수 있어야 할 것입니다. 하나님께서는 아브라함을 부르시면서 말씀하십니다. 2절 새번역으로 내가 너로 큰 민족이 되게 하고 너에게 복을 주어서 네가 크게 이름을 떨치게 하겠다. 너는 복의 근원 샘물이 될 것이다.
하나님의 말씀처럼 아브라함은 가는 곳마다 주변 사람들에게 하나님을 알게 하였습니다. 그런데 한 번 무엇을 함으로 그렇게 할 수 없었습니다. 오랜 시간이 걸렸습니다. 아브라함이 가는 곳, 아브라함이 사는 지역에서 주변에 있는 사람들에게 아브라함의 하나님, 아브라함이 섬기는 그 신이 어떤 하나님인지 알게 한 것은 아브라함이 가진 힘 때문이 아니었습니다. 아브라함의 사는 모습을 통해서였습니다. 우리가 많은 사람들에게 예수님을 전할 수 있는 비결도 마찬가지입니다. 힘을 가지고 강압적으로 믿음을 가지게 할 수 없습니다. 그렇게 해서도 안 됩니다. 직장 예배가 중요하지만 사장의 마음과 삶의 자세가 예수님을 전하는 더 소중한 도구가 될 줄로 믿습니다. 우리의 삶을 통해서 우리의 믿음의 모습이 샘물처럼 흘러가는 그런 날이 속히 올 수 있기를 바랍니다. 기도하시죠. 이제는 우리 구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아버지 하나님의 크신 사랑과 성령의 인도 교제 충만케 하심이 복의 근원이 되어서 사람들의 마음에 예수님을 심어주기를 원하는 성도들의 머리 위에 영원토록 함께 있을지어다. 아멘.